오늘은 9월이 새롭게 펼쳐지는 날입니다. 하늘은 가을 하늘처럼, 가을 하늘처럼이 아니라 가을이 왔네요. 아, 하늘이 너무 맑습니다. 그리고 저희 반려 텃밭입니다. 어제 참깨를 수확했습니다. 그래서 참깨가 너무 잘 익어서 풍년입니다. 참깨가 떨어지는 소리. 참깨가 떨어진 소리, 9월이 왔어요. 참깨 떠는 소리에 농부의 마음은 행복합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옆에가 호박이 진짜 대단합니다. 호박 순이. 그래서 오늘은 이 참깨를 수확한 걸 잘 묶어서 이렇게 이제 매달리면은 이제 이 씨방이 이제 말라서 거꾸로 매달리면 씨가 다 떨어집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그물을 제가 좀 쳐놨는데, 이 그물이 이 참깨가 이렇게 떨어지면은 알만 밑에 떨어지고, 건부럭지는 위에 그물에 다 걸리죠. 그래서 지금 참깨 작업하는데 참깨가 많이 지금 떨어졌어요. 지금 모래처럼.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. 그리고 하우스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거꾸로 이제 매달릴 거예요. 그러면 참깨가 위에서 아래로 쏟아집니다. 참깨가 이렇게 서 있으면은 참깨가 익어도 잘 알이 안 빠집니다. 근데 거꾸로 쓰면은 참깨가 이렇게 막 참깨 떨어지는 소리가 들립니까? 이렇게 말려서 참깨를 수확합니다. 올해는 잘 하면은 참깨가 한 반말 정도 나오겠네. 네. 참기름은 한 5병 정도 나오겠습니다. 5병 얻으려고 참 아주 엄청 노력을 합니다. 그래서 농작물을 켜본 사람은 음식을 소홀히 안 대하죠. 예. 소중한 걸 알죠. 예. 그래서 오늘 가을이 처음 지금 오는 그런 날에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아, 제 모습이 좀 야하죠? 아, 더워서 그렇습니다. 아, 더워서 지금 아침 날씨가 거의 한 30도는 안 돼도 한 20, 한 7, 8도 되겠네. 네, 진짜 한 폭의 그림입니다. 배경이 저만 빼놓고. 좋은 휴일 보내십시오.
네. <laughs>